안녕하세요. 이게 한글 2024 프로그램이거든요. 제가 쓴 책 한글 2024 책을 구입하신 분 중에 이게 좀 잘 안 되신다는 분이 있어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알려드리기가 좀 복잡해서 아예 내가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일단 이게 한글이 여기에 저하고 이게 똑같이 나와야 되는데 아까 그분은 이게 도구 메뉴가 안 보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도구 메뉴가 안 보이면은 그건 대책이 없어요. 그건 프로그램을 새로 까시든지 일단 도구 메뉴가 있어야 되고요. 저하고 이제 요 화면이 틀리시는 분은 요 도구 메뉴에서 여기 보면은 사용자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도구의 사용자 설정, 이걸 클릭하시고 여기가 이제 요 한글 프로그램에 들어있는 모든 메뉴를 넣거나 뺄 수 있는 이런 기능인데, 여기서 그냥 처음 값으로 이렇게 하시라고요. 이게 처음 값으로 하면은 이게 이제 저하고 틀리신 분들도 저하고 똑같거나 아니면 같은 한글 2024라도 업데이트 정도에 따라서 조금씩은 틀릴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한글은 뭐 한 10년 전에 한글 2010이나 2016이나 2019나 2020이나 2022나 2024나 큰 차이가 없어요. 버전이 틀려도 여기 이제 메뉴나 이런 게 조금씩 틀릴 수는 있지만 거의 틀리지도 않아요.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 세부적인 것만 몇 가지만 바뀌고, 그러니까 호환이 거의 된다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은 한글 2024에서 안 되는 게 이제 그분이 문의하신 게 글상자거든요. 여기 입력하면 여기 글상자 있잖아요. 글상자를 이렇게 그리는데, 가로 글상자를 그리던 세로 글상자를 일단 크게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 크게 제가 크게 할게요. 자, 여기서 입력해서 글상자를 이렇게 크게 크게 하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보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칸이 보이니까, 자, 여기다가 가로로 글씨를 타자를 하든지 세로로 글씨를 타자를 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Shift 누르고 홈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블록이 씌워진다고 제 책에 다 써 있어요. 일단 잘 보이게 글씨도 크게 하고 크게 하겠습니다. 글씨도 크게 하고 이 글씨체를 저는 한글에 있는 글씨체는 저는 하여튼 안 써요. 왜 그러냐면 저는 사업자이기 때문에 상업용으로도 무료인 글꼴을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글꼴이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에 한글 칸컴 글꼴로 돼 있다고. 대부분 이게 모든 글꼴을 눌러야 저는 이제 여러 가지 글씨체가 나오죠. 이 중에서 이제 일단 뭐 여러 가지 뭐 이걸로 해볼까요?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글씨 색을 바꾸는 것은 여기 안 나오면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여기서 글자 모양 누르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뭐 굵게 할 수도 있고, 글자 색은 여기서 바꿀 수가 있죠. 뭐 빨강으로 하든지 뭐 음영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할 수 있는데 일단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마우스로 이렇게 블록을 씌워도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게 있어야 돼요. 이게 지금 자 여기서 편집을 누르면 편집에 관한 아이콘, 보기, 입력 다 틀리잖아요. 뭐 어느 걸 눌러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있어야 돼. 이게 여기 보면 도형이라는 메뉴가 있잖아. 도형. 이게 안 보이면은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도형. 이게 도형을 누르면 이게 글자 방향이라는 메뉴가 나와요. 여기서 세로 쓰기 하면 그냥 저절로 세로 쓰기가 된다고. 이게 되잖아요. 이거는 세로 쓰기는 우측에서 가로로 가기 때문에 블록을 반대로 씌워야 돼. 이렇게 반대로 씌우고 이거를 다시 여기서 글자 방향에서 가로 쓰기, 또 여기서 글자 방향에서 세로 쓰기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은 글씨를 쓰는 이거 커서잖아요. 여기 바깥에 한번 클릭하고 요거 글상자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면은 글상자가 선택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줄이면 되죠, 이거를. 그러면 지금은 이게 글씨가 여기에 꽉 차는 저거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 조금 뭐 키워 보겠습니다, 이걸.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다 나오잖아요. 다 나오면은 여기서 다시 글상자 바깥에 한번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나는 이제 키보드로 블록을 씌운 겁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정렬 있잖아요. 이거 양쪽 정렬이 돼 있잖아요. 보통 이거는 오른쪽 정렬이죠. 이게 오른쪽 정렬이나 아니면은 이게 세로 글씨니까 세로 정렬을 잠깐만요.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은 오른쪽 정렬, 오른쪽 정렬하니까 또 이렇게 돼버리네. 이렇게 해야 되네. 이렇게 좌측 정렬을 해야 이렇게 나오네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편집용지가 이게 여기 쪽에 있나? 쪽에 있나? 어디에 있나? 편집 용지가 여기 있잖아요. F7 누르면 편집 용지가 나온다고요. 지금은 세로잖아요. 이렇게 가로로 편집 용지를 가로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가장자리 요 글상자를 선택한 다음에 이걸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해서, 그리고 나서 요 글상자 이게 이렇게 하면은 마우스가 이렇게 바뀌잖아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건 이제 개체입니다. 이건 글상자는 개체, 글씨가 아니라고요. 개체 속성에서 요거를 글자처럼 취급을 해주면은 이게 이제 요게 하나의 글자와 같이 됐으니까 여기를 클릭하면 커서가 이쪽에 생긴다고요. 여기. 근데 잘 안 보이죠? 스페이스바를 한 번, 두 번 정도 눌러주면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서 요거를 컨트롤 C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되죠. 또 이게 여기서 한 번, 두 번 스페이스바 눌러주고 컨트롤 V, 또 여기서 한 번, 두 번 눌러주고 컨트롤 V, 이렇게 하고 요 끝까지 다 맞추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한 번씩 더 할까요? 이렇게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한 번, 한 번, 한 번. 그렇게 하고 보기에서 여기서 쪽윤곽을 보면은 이렇게 보이잖아요. 여기서 자, 보기 쪽윤곽 하면은 이게 인쇄될 모양이라고, 이게 인쇄돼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거를 자, 컨트롤 P를 누르면은 이게 이거 인쇄잖아. 인쇄될 모양, 인쇄될 모양이 나오는데 이렇게 인쇄될 모양이고, 미리 보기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 이게 인쇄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요걸 그 길이를 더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자, 지금은 내가 ES키를 누른 겁니다. 여기가 이렇게 편집 용지 여기까지니까 요거를 이렇게 선택을 하고 Shift 누르고 이렇게 여러 개를 같이 선택을 하는 거죠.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은 똑같이 커지잖아요. 그러면 이게 꽉 차게 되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지금은 내가 보기에서 확대 축소를 하겠습니다. 축소해 가지고 폭 맞춤, 쪽 맞춤을 아까 한 사용자 정의 해 가지고 100으로 한번 해볼까요? 100으로 하면 어떻게 되나? 자, 이렇게, 자, 됐잖아. 이제 요 가로 크기에 인쇄를 하면 이렇게 딱 맞게 인쇄가 된다고. 이렇게. 한글의 모든 기능을 일단 내가 다 얘기할 수는 없고요. 지금 글상자를 만들어 놓고 가로로 글씨를 쓰든 세로로 글씨를 쓰든 글씨에 블록을 씌우고 여기를 눌러 가지고 여기 블록을 씌워야 이게 나타나요. 이렇게 블록을 씌워야. 그러면 글자 방향이 나오잖아요. 글자 방향에서 가로 쓰기를 하든 세로 쓰기를 하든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요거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 가지고 글자 모양에서 여기는 뭐 글자 색은 바꾸면 되죠. 아니면은 뭐 여기 보통 검정색을 하던 뭐건 뭐 원하는 대로 하면 되잖아요. 요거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지금 글씨가 여기 딱 가운데 안 맞잖아요. 이런 경우는 다시 이걸 선택을 하고 이제 Shift 누르고 다 선택을 해야 이렇게 하고 Shift 누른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개체 속성에 들어가서 글상자 안쪽 여백이 있네요. 안쪽 여백 한 5 줘볼까요? 5. 이렇게 하면 더 줘야 되겠네. 자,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개체 속성, 자, 10원 줘야 되겠네. 자, 10을 주면은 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뭐 그냥 이렇게 맞잖아요, 이게. 그래서 한글의 2024의 모든 것을 설명할 수는 없고요. 글상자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글씨를 쓰고 싶을 때 가로든 세로든 글씨를 쓰고 글씨에 블록을 씌우고 요걸 눌러야 요게 나오는데, 이게 안 보이시는 분은 도구에서 여기 사용자 설정을 누르셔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한글 프로그램을 초기화를 시키는 거죠. 초기 처음 값으로 해버리면은 저하고 같이 나오고, 그래도 이거하고 틀리게 나온다. 그거는 뭐 방법이 없어요. 이제 제가 설명한 거하고 조금 틀리더라도 버전이 틀리거나 저하고 환경이 틀려서 그러니까 지금 설명한 걸 참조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